여러분은 그런 적 없으세요? <laughs> 자주 만나는 친구의 얼굴이 예쁘다 하고 생각한 적 없었는데 어느 날 마주 앉아서 이제 이야기를 나누며 밥을 먹거나 뭐 차를 마시다가 내가 미처 알지 못했던, 어, 매력을 발견하고 놀란 적이요. 저는 있습니다. 동네에서 편하게 만나는 친구였는데요. 그때 무슨 이야기를 했는지는 기억이 안 나요. 하지만 그 친구의 그 반짝이던 눈빛하고 그리고 웃을 때 그 입매가 너무 예뻤던 거, 그거는 기억이 나요. 깜짝 놀랐어요. 너무 친숙해서 그 친구의 얼굴을 자세히 들여다보지 않았기 때문에 네, 그 친구가 웃을 때 <laughs> 얼마나 입매가 예쁜지, 어, 얘기를 할 때 눈빛이 얼마나 반짝이는지, 어, 그거를 네, 제가 몰랐던 것 같아요. 어, 세상에는 그 첫눈에 시선을 확 잡아끄는 식물이 아주 많습니다. 어, 화려하고 아름다운 꽃, 그리고 처음 보는 꽃들에 매료되기 마련이죠. <laughs> 여러분은 안 그렇던가요? 예, 저는 그렇더라고요. 음, 어디서나 볼 수 있는 꽃, 흔히 볼 수 있는 꽃이요. 그런 꽃들에는 관심이 좀 덜 가죠. 어, 백일홍이 그런 꽃입니다. 어디서나 흔히 볼 수 있는 꽃, 관심도 없고, 네, 키우고 싶은 마음도 없는 그런 꽃이요. 사실 백일홍 너무 흔하잖아요. 시골에서는 특히나 아, 백일홍 진짜 많이 심어요. 여름 되면. 네, 뭐 길가에서도 피, 피어 있고, 그 다음에 뭐 시골집 그 마당, 어귀, 골목, 뭐 길, 길가? 아, 길가는 아까 얘기했구나. <laughs> 네, 어디서나 볼 수 있는 그런 꽃이라서요. 그래서 저는 이 꽃을 키우고 싶다는 생각을 한 번도 해보지를 않았었어요. 그러다가 그 화단에 빈 곳을 메꾸려고 모종을 이제 사다 심었어요. 아, 네, 그래서, 어, 백일홍을 키우기 시작했는데요. 키우다 보니까 이 꽃이 장점이 정말 네, 많은 꽃이더라고요. 우선 예쁩니다. <laughs> 그냥 쓱 지나칠 때는 몰랐는데요. 이렇게 자세히 보니까 정말 예쁜 꽃이에요.
반짝이는 친구의 눈빛을 봤을 때처럼 <laughs> 네, 기뻤습니다. 그리고요, 어, 두 번째는 이게 개화기간이 굉장히 길어요. 지금 이제 요 영상에서 보시는 이거는 아스타거든요. 어, 요게 국화 피기 전에 먼저 피는 꽃인데요. 팔월 뭐 그경부터 꽃이 막 피기 시작합니다. 근데 제가 키워보니까 이게 개화기간이 그렇게 길지를 않더라고요. 그 꽃을 오래 보는, 음, 네, 팁, 음, 어, 하나 알려드리면, 네, 이게 시든 꽃송이를 자주 따줘야, 자꾸 따줘야 돼요. 그래야 새로운 꽃이 피는데요. 이게 보시다시피 자잘한 꽃송이들이 이렇게 많이 달려 있어요. 그리고 얘들이 시들면 한꺼번에 좀 시들거든요. 그래서 이걸 하나하나 따주는 게 굉장히 성가셔요. 그래서 그걸 제때 못 따주면 꽃이 빨리 시드는 거죠. 그리고 보석처럼 빛났던 청꽃인데요. 음, 이 꽃은, 어, 이게 한꺼번에 피었다가 순차적으로 피는 게 아니라 한꺼번에 피었다가 한꺼번에 지더라고요. 그리고 그 꽃 피는 기간이 굉장히 짧아요. 지금 여기 씨앗이 다 맺혔어요. 여기 다 꽃이 폈었는데 요 청청으로 조금 뭐 시간차를 두고 피기는 하지만 그러나 그 기간이 그렇게 길지는 않았어요. 반면에 지금 여기 백일홍은요. 아, 좀 일찍 피는 꽃은 뭐 한 오월 중순부터 피어요. 그래가지고 서리 내릴 때까지 핍니다. 그리고 또 하나 장점은요. 어, 그러니까 세 번째 장점 되겠네요. 첫째 예쁘다. 둘째 개화기간이 길다. 그 다음에 셋째, 얘가 뭐냐면 가뭄에도 강하고요. 생명력이 되게 강해요. 가뭄에도 강하고, 그리고 우리나라 그 고온 다습한 장마에도 안 물러요. 장마 때 이렇게 물러가지고 그렇게 죽는 꽃 많은데요. 백일홍은 그렇지가 않습니다. 사실 여기 있는 요 제가 심어놓은 이 꽃은 약간 언덕진데 심어놔 가지고요. 음, 올여름에 이천이십오 년 여름이요. 되게 가물었잖아요. 그래갖고 애들이 다 말랐어요. 그래서 저 죽을 줄 알았거든요. 어, 저거 이제 다 죽었다. <laughs> 그렇게 생각했는데 가을에, 가을에 또 원래는 비가 많이 왔잖아요. 그럼 비가 오면서부터 얘들이 살아나가지고요. 지금 이렇게 여기서 이렇게 꽃이 피고 있어요. 어, 너무 예쁘게 피고 있습니다. 지금 제가 이 영상을 찍은 게 구월 한 중순경쯤 네, 찍은 것 같은데, 그때 새로 지금 옆에 이제 가지 막 벌어지면서요. 그 꽃 몽우리도 생기고, 그리고 이 꽃들이, 어, 네, 지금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많이 예쁘게 피고 있습니다. 여기 지금 꽃몽우리 다 맺혔죠. 지금 국화가 저렇게 피고 몽우리가 맺혀 있는데.
아, 예쁘다. <laughs> 네, 꽃만 보면 예쁘다는 소리가 저절로 나옵니다. 네, 얘들이 이렇게 예쁜 줄 몰랐어요. 전에는. 자세히 들여다보지 않았기 때문에 그랬던 것 같아요. 별 관심 없이 휙휙 지나갔으니까. 아, 조금 전까지 보신 꽃들은 이제 이렇게 키가 큰, 음, 네, 백일홍이고요. 백일홍 종류가 굉장히 많거든요. 그래서 어, 지금 보시는 요 꽃들은 이게 키가 이렇게 작은, 음, 네, 꽃입니다. 이 외성종이라고 그러더라고요. 대체로 키가 작은, 음, 식물들을 외성종이라고 그러던데요. 아, 보시면은 먼저 꽃 핀 꽃은, 어, 네, 이렇게 먼저 시들고요. 어, 그리고 나중에 핀 꽃은, 네, 꽃 그 색깔이 훨씬 더 진합니다. 그리고 얘들은 이제 이렇게 꽃송이가 이렇게 크기 때문에요. 시든 꽃을 따주면 계속해서 새로운 꽃이 피어요. 쉼없이 꽃이 핍니다, 진짜. 그리고 포기도 엄청 커져요. 음, 그리고, 어, 그 파종을 하면, 어, 그 발화도, 씨앗 발화율도 굉장히 높고요. 그냥 이 상태로 저, 저는 씨앗을 받지 않고 그냥 요대로 두는데요. 자연 발화도 굉장히 잘 됩니다. 지금 이렇게 꽃을 따주면, 네, 그 옆에서 또 이렇게 가지가 벌어 가지고요. 어, 그래서 또 꽃이 더 풍성해지더라고요. 아, 여기도 어, 네, 보시면 이 지금 꽃이 지금 많이 피었는데요. 요 피는 시간차를 두고 꽃이 색깔이 조금씩 이렇게 달라지기 때문에요. 그래서 더 예쁘게 보여요. 아, 이게 이제 그 습기에도 강하기 때문에 지금 여기 심어 놓은 거는 어, 버베나거든요. 근데 버베나 같은 경우에는 지금 이제 이게 그 백일홍이 점점 더 폭이 커지니까 밀려가지고 그렇기도 하고요. 어, 이게 지금 비가, 아, 좀 왔어요. 그랬더니 이 버베나 같은 경우에는 이게 지금 다 <laughs> 잎이 다 녹아 버렸어요. 이 곰팡이 피고 막. 그런데 이 백일홍은 네, 끄떡 없어요.
그러니까 습기에도 강하고, 네, 건조에도 강하고, 네, 그리고 꽃도 오래 피고, 게다가 <laughs> 이게 또 어, 값도 싸요. 그러니까 가성비도 좋은 꽃이고 예쁘고. 이상 <laughs> 너무 흔해서 귀한 줄 몰랐던 백일홍에 대한 이야기였습니다. 네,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. 봐주셔서 감사합니다. 오늘도 좋은 날 되세요.